제가 책에 있는 걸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책이 아니라 프린트에 있는 걸로 설명드릴게요. 프린트에 있는 대로 해야 되는데 여기서 꿀렁거리면서 물이 채워지는 듯한 글자 모션이라고 돼 있고, 텍스트 입력, 도형 tool로 아래와 같은 도형 삽입, 글자 쓰고 도형 삽입하는 건 똑같이 했어요. 그 다음에 shape layer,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게끔 글자가 보이지 않게끔 하는 거, shape layer가 그것도 똑같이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shape에다가 뭐를 2페이지 들어가면 turbulent displace라는 effect를 적용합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요 밑에 나와 있는 이 세팅 값으로 세팅을 하고요. Displacement는 turbulent고 amount는 180이고 evolution은 빨간색 글씨로 0 곱하기 0이라고 돼 있잖아요. 그래서 evolution stopwatch를 evolution에 여기 stopwatch 있죠. 이 앞에 있는 걸 Alt 누르고 클릭. Alt 누르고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는 곳이 나오죠. 이렇게 글씨를 쓸 수 있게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글씨를 어떻게 쓰냐면 time, 여기 대괄호는 하는 거 아닙니다. Time 곱하기 500으로 했어요. 대괄호는 하는 거 아니에요. Time 곱하기 500으로 했고요. 그 다음에 저는 거기에다가 그거를 색깔을 바로 바꾸기 시작해서 fill이라는 effect를 줬는데 여기에서는 roughen edge를 먼저 줬어요. Roughen edge 이렇게 동글동글동글하게 물결, 잔물결 표현을 하려고요. 그 다음에 shape layer 위에 글자 layer를 위치하고 track matte의 alpha matte, shape layer 위에 글자 layer를 선택하고 alpha matte를 주니까 글자 안으로 뭐가 물결이 들어갔죠. 그래서 이 liquid라는 글자하고 shape layer를 pre-compose 하고요. 여기에다가 fill이라는 걸 주어서 이걸로 다시 한번 해보는 게 훨씬 낫겠네요. 예, 베가스 주고 이렇게 했거든요. 여기에 나와 있는 대로 한번 다시 해보도록 할게요. 예, 제가 생각이 없어요. 이걸 그대로 해야 되는데 내 멋대로 해버려가지고. 이것도 괜찮아요. 이것도 이런 방법도 있고 저런 방법도 있고 방법은 많이 있어요. 다시 여기에 나와 있는 그대로 다시 한번 해볼 테니까 다시 들으면서 기억하시면서 이렇게 했구나 생각하시면서 해보세요. Control N. 그냥 꿀렁 2라고 하죠. 꿀렁.
그 다음에 1920에 1080 square pixel 15 오케이. Solid 들어갑니다. 컨트롤 Y 눌러서 색깔은 파란색, 약간 요 색의 진한 색, 파란색 중에서 진한 색이에요. 글자 쓸게요. Liquid L I I Q U I D 컨트롤 엔터 V 가운데다 놓아주시고 align에 가운데 가운데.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물결 만들어야 되죠. 물결, 물결. 사각형 도형 선택하고 layer 선택해요? 선택하지 않아요? Layer 선택하지 않아요. 글자가 안 보이게끔 이렇게 사각형을 그려주시고 V. 처음에는 글자 아래에다가 글자 아래로 사각형 이동. 그리고 얘를 엔터 눌러서 물결이라고 하죠. 물결. 그리고 포지션. 포지션. 처음에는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글자를 가리지 않아요. 처음에는 글자를 가리지 않아요. 물결의 포지션. 3초 반 정도 됐을 때는 얘를 위로 올리는 거예요. 아까 다니면서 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는 그런 모션을 만들었어요. 항상 어디 물결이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죠. 이렇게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죠. 만약에 반대가 됐어요. 반대. 요건 또 팁으로 적어 놓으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된 거예요. 반대로 이렇게 내려가 버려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이 두 개의 keyframe을 바꿔줘야 되죠. 그럴 때 바꾸기 똑같은 위치에다가 하기 불편하니 얘를 오른쪽 마우스 keyframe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keyframe assistant의 time reverse, 시간을 반대로.
요거 알고 계시면 훨씬 편합니다. 네, 그래서 메모 팁이에요. 그럼 반대로 이렇게 올라가게 되겠죠. 그러면 꿀렁꿀렁 거리게 effect를 줘야 되는데 effect는 Turbulent T T U R B U Turbulent Displace 해서 어디에다? 이 사각형에다가 줍니다. 그 다음 뭐 amount 가는 보면서 하는 건데요. 이것도 보면서 한 어느 정도 줄까라는 거를 보면서 할 거예요. 한 이 정도면 될까요? 이렇게 꿀렁꿀렁 거리게 이 정도 한 170 정도 줬습니다. 근데 얘가 계속 꿀렁꿀렁 거리게 만들어줘야 되는데 그게 evolution이라 그랬죠. Evolution. 그래서 indicator 맨 앞에다 갖다 놓으시고 evolution에 계속 너 움직여 이런 뜻이에요. 계속 너 꿀렁꿀렁 거리면서 움직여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Alt 누른 상태에서 스톱워치 클릭. 그럼 이렇게 빨간색 0.0도가 될 거고요. 여기다 time 곱하기 별 500, 뭐 400 주셔도 되고 300 주셔도 되고 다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 얘가 어떻게 꿀렁꿀렁 거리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잔물결을 주기 위해서 여기에서 roughen edge, ROUG, roughen edge를 여기에다 줄 거예요. Roughen edge에서 border 값을 좀 더, border 값을 한 20 정도 줄게요. 이렇게. 작으면 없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각이 져요. 이렇게. Border가 0이면. 그래서 약간 이렇게 살짝 꿀렁꿀렁 거리게끔 한 20 정도 줄 거고요. 그 다음에 스케일을 너무 잔잔발이면 이렇게 잔잔하죠. 잔잔발이라고 그러죠. 이렇게 잔잔하면 별로 이쁘지 않아서 스케일 값을 조금 크게 줄 거예요. 한 180 정도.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죠.
그래서 이 글자 있죠? 이 물결 글자를 위로 올리고요. 글자를 위로 올리고 물결에다가 alpha matte liquid. 그러면 이런 모션이 만들어지죠. 근데 이 liquid라는 글자 있죠? 또 필요해요. 그래서 control D 해서 밑에다가 갖다 놓을게요. control D 해서 밑에다 놓을게요. 그리고 눈 켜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물결하고 liquid 이거 두 개를 3페이지 보시게 되면 3페이지에 pre-compose 하라고 나와 있어요. 3페이지에 보면 2번, 3번 layer거든요. 2번, 3번 layer. 그 1번 layer는 새로 복제한 liquid예요. 1번 layer는 새로 복제한 liquid예요. 우리는 어디로 갖다 놨어요? Solid 위로 갖다 놨죠. Solid 위로 복제해서 여기다 내려놨어요. 또 쓰려고. 요거 두 개 선택, 우클릭, pre-compose. 여기서 파랑이라고 쓸까요? 파랑이, 파랑이 물결, 파랑이 물결. 오케이. 그 다음 fill이라는 effect를 줄 거고요. Fill. 그래서 색깔을 조정할 거예요. Fill effect를 이 liquid에다 갖다 놓고 빨간색이 됐잖아요. 빨간색이 아니라 흰색으로 바꾸래요. 그러면 여기 파랑이가 아니라 엔터 하양이네요. 하양이. 그리고 요 위에 보시게 되면은 이 liquid 있죠? 이 liquid를 위로 올려서 얘를 선으로 만들 거예요. Vegas라는 effect 있었죠? 선으로 만들 거예요. 선. Effect 중에 Vegas, VEGA. Vegas를 어디에다가? 이 liquid에다가 넣어주시고 segment는 0서부터 시작해요. 아무것도 안 보이게끔. Segment라는 건 뭐죠? 점과 점 사이를 이은 선을 segment라고 한다고 그랬었죠. 점과 점 사이를 이은 선을 segment라고 해요. Segment 0, length가 얼마였었더라? 250였었나요?
네, length가 segment 1이고요. Length는 0입니다. Length 0. 로테이션 250. 그래야지 0, 시계 방향으로 움직일 거예요. 그 다음에 blend mode는 transparent. 그래야지 뭐가 보여요? 투명하게 보일 거예요. 그 다음에 컬러는 흰색입니다. 그 다음 start time code 1, midpoint opacity도 1. 그리고 indicator 맨 앞에다 두시고요. Segment하고, 아, segment였었나요? Length하고 로테이션, length, 로테이션, keyframe 1초 반 정도에다가 length는 1000, 로테이션은 0. 그러면 이렇게 이제 뭐만 만들어주면 되냐면은요, 하양이 물결을 파랑이, 그 다음에 하늘색 이렇게 만들어, 흰색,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다시 흰색으로 설정할 거예요. 그래서 하양이 물결을 컨트롤 D, 그리고 얘는 하늘색, 그리고 얘 이름은 하늘색 물결, 그 다음에 엔터가 아니죠. 컨트롤 D 엔터 눌러서 얘는 파랑색 물결, 다시 흰색으로 하래요. 그래서 컨트롤 D 엔터, 하양이 물결, 그래서 파랑색, 하늘색까지는 바꿨죠. 파란색 선택해서 파란색 물결로 바꾸시고, 하양이 선택해서 fill에서 하양이로 바꾸시고, 그리고 얘를 어떻게 해줄 거냐면 아까처럼 한 0.5초 정도씩 밀어주세요. 이번에는 뭐를 안 바꿔도 되네요. Expression 값을 바꾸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뭐를 해줘야 될까요? 네, solid를 줄 거고요. Solid에다가 CC bubble이라는 게 있어요. 흰색, 컨트롤 Y, 흰색, CC bubble. Bubble의 amount는 1000이 넘게 줄 거고, 사이즈는 1.2 정도. 그 다음에 여기 shading type은 lighten. 네, wobble amplitude 같은 경우는 한 15 정도 줄게요. 그러면 플레이. 이렇게 올라가죠. 이걸 글자 안에서만 올라가게 하기 위해서 다시 liquid라는 글씨 있죠. 얘를 컨트롤 D 맨 위로 올려주세요. 근데 이 liquid에는 뭐가 들어가 있죠? 지금 제가 복제한 liquid에는 안 들어가 있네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네요. 잠깐만요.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네요. 이거를 그냥 3, liquid 3 지우시고 liquid 2를 위로 올려주세요. 그리고 alpha matte. 엥? 왜 이렇게 돼 있을까요? 왜 이렇게 될까요? 맞네요. 이게 Vegas가 들어가 있는 거였어요. 그래서 컨트롤 D.
여기 Liquid E는 Vegas라는 effect가 들어가 있었고요. White Vegas 들어가 있는 이거 엔터 눌러서 글자 선이라고 쓸게요. 헷갈리니까 글자 선. 여기 흰색 solid는 bubble이라고 쓰고요. B U B B L E. 그래서 bubble의 alpha matte Liquid 3에 Vegas는 없애주셔야 돼요. 그래야지 제대로 나올 거예요. 이 글자선에는 Vegas라는 effect가 들어가 있지만 Liquid 3에는 Vegas가 없어야 돼요. 글자선 놔두시고 bubble하고 liquid라는 글자는 이 뒤쪽으로 올까? 어느 쪽에서부터 시작할까? 여기서부터 시작하는데 이렇게 나와버려서 이거를 제가 옛날에는 어떻게 했나 볼까요? 물방울이 처음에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 몇 페이지냐면 7페이지에 보면 opacity를 0에서 100으로 했어요. 그래서 0으로 한 게 한 15프레임 정도, 그 다음에 100으로 한 게 1초 25프레임 정도거든요. 0에서 100. 그래서 여기 그 white bubble을 있죠. Bubble. Opacity T 처음에는 0, 1초 반에서 1초 반에서 100. 그러면 이렇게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전환 효과는 안 줄 거예요. 여기 7페이지 아래쪽에 보면은 아래와 같이 배경 layer를 제외한 요거 있죠. 배경 layer를 제외한 모든 layer를 pre-compose 글자 모션으로 한다라는 것은 글자 모션으로 해야지 이 뭐를 줄 수 있어요. 이 전환 효과에서 얘네들이 꿀렁거리면서 지나가는 걸 줄 수 있거든요. 요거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보시고요. 저랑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